파이, 새로운 지령이 내려왔어요. 파이?
아, 아, 네! 아, 죄송합니다. 잠깐 넋이 나가 있었네요. 무슨 일이신가요?
새로운 지령이에요. 사냥터지기 본부로 돌아오라는 귀환 명령이죠.
아, 독일에 있는 그곳이로군요. 일전에 한번 방문했던 적이 있었죠.
그렇군요. 파이 당신이 전학생을 데려온 신입 클로저였나 보네요.
전학생이라면 설마... 그 아이가 이곳에 왔나요? 어, 어떻게 지내고 있죠?
그건 당신이 직접 만나보고서 판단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당신을 무척 많이 보고 싶어 하던걸요?
그렇군요. 저도 계속 마음에 걸렸는데 어서 만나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본부로 귀환할 준비를 해야겠군요. 앨리스 양에게 가보도록 하세요.
요원님, 본부로부터 긴급 귀환 명령입니다. 지금 즉시 휠 오브 포춘의 엔진을 가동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평소보다 더 서둘러야 할 테니 멀미에 대비해 주십시오.
잠시만요, 앨리스 양. 굉장히 다급한 상황인 것 같은데 혹 제가 가르칠 학생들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건가요?
아, 그건 아니에요. 그 아이들은 현재 별 문제 없이 별도의 미션을 완수하고 본부로 귀환 중이거든요. 이제 학생들 앞에 교사로서 처음으로 서시게 될 텐데 소감은 어떠신가요?
긴장되어서 죽을 것 같습니다.
너무 긴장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이 분대의 아이들은 모두 착하고 좋은 아이들인걸요. 전학생 입장으로 새로 들어온 그 아이도 계속 요원님의 이름을 부르고는 했는데.
아, 그 아이가 잘 지내고 있다면 다행일 텐데요.
저도 서류를 확인해보고서 놀랐습니다. 요원님의 첫 승급 심사 내역이 그 아이의 확보였다면서요?
네, 그랬었죠. 그때는 지금보다 더욱 미숙했던지라 심사에 떨어졌단 말씀을 들었을 때도 받아들였지만요. 설마 그때 그 아이가 저의 학생이 되다니. 정말 사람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법이군요. 이렇게 된 이상 더욱 분발해서 아이들을 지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라?
왜 그러시나요, 요원님?
죄송합니다. 갑자기 코피가 흘러서. 이런, 단련이 부족하다는 증거네요. 도착하는 대로 훈련에 매진하겠습니다.
그보다는 당장 멀미에 대비를 해주셔야 할 텐데요. 휠 오브 포춘의 엔진 예열이 끝났거든요. 출발하겠습니다. 목표는 독일의 사냥터지기 성, 휠 오브 포춘, 발진!
어서 오십시오, 요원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앨리스 양! 앨리스 양이 아니십니까? 이거 멀미 때문에 제대로 인사도 못 올리고 부끄럽기 짝이 없군요.
아니요. 편한 자세로 계셔도 괜찮아요. 당신이 탈 것에 약하다는 건 다들 알고 있으니까요.
대단히 놀랐습니다. 이제부터는 날틀이 아니라 본인께서 직접 지령을 전달해 주시나요?
네, 아무래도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미니 휠의 인계 작업을 마친 참이거든요.
인계 작업? 다른 분께서 날틀을 사용하시는 건가요? 조금 어색하겠네요. 앨리스 양이 아닌 분이 날틀의 주인이 되다니.
아니요, 그렇지도 않아요. 어떤 의미에선 그분이 미니 휠의 진짜 주인일 테니까요.
수님, 좀 괜찮으세요? 얼굴이 아주 창백하신데요?
아, 김도윤 대업이시군요. 죄송합니다. 흉한 모습을 보여드렸네요.
그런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요. 어디 아프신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제가 워낙 탈 것에 약하다 보니
보통 멀미 증상으로 사람이 이렇게 되지는 않아요. 지금 상황을 말씀해 보세요. 안 좋은 부분이 어디인가요?
속이 메스껍고 균형 감각이 이상해지고 관자놀이를 누가 누르는 것 같고 주변에 있는 것들에서 역한 냄새가 나는 것 같고.
어... 멀미 증상이 맞는 것 같네요.
뭐, 저도 멀미란 놈이 이렇게 강한 적일 줄은 몰랐으니까요. 헌데 김도윤 대업께서도 사냥터지기 팀에 소속되신 건가요? 어찌하여 이런 곳에...
저는 장사꾼이니까요. 대금 정산 및 재계약을 위해 따라왔죠. 물론 이 정도 규모의 재계약이라면 신서울 지부에서도 해낼 수 있지만 사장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된 김에 유니온의 총장님과 안면을 익혀두라고.
과연 사람들의 기대를 한 몸에 사는 우수사원 다우십니다.
귀찮게 되었군.
저를 잊지 마세요.
꼬리를 밟힌 건가? 검은 양과 늑대개, 한 개의 지부에 너무 큰 힘이 쏠린 것 같군. 진작 속간에 써야 했는데 이렇게 타이밍을 놓칠 줄이야. 자네는 어떻게 생각하지?
그 녀석들을 써보시죠. 이런 때 쓰려고 모은 녀석들 아니었습니까?
농담하지 말게. 이런 때 쓰려고 모은 녀석들은 아닐세.
그렇다고 이대로 가만히 앉아있을 수도 없겠죠.
할 수 없나. 서둘러 탈출 준비를 해주게. 아무래도 시간을 좀 벌어둘 필요가 있을 것 같군. 영 미덥지 못한 녀석들이지만 적어도 발목 잡기 정도는 할 수 있겠지. 만약 일이 틀어진다면 자네에게는 이 분대의 회수를 부탁하겠네. 닥터 호프만.
음, 뭐, 알겠습니다. 부탁받은 이상 할 수밖에 없겠군요.
우선은 미니 휠부터 좀 손을 봐야 할 것 같네요.
다른 분께 권한이 인계됐다고 들었어요. 이 날틀도 지금까지 정말 고생이 많았었죠.
그렇다면 더욱 말끔하게 정비해야겠군요. 어디 솜씨를 좀 발휘해 볼까요? 이 미니 휠은 정말 대단한 기술이 집약되어 있어요. 기계공학의 첨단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죠. 다른 클로저 팀에서도 이와 비슷한 통신 장비를 쓰는 걸 봤지만 이건 두 세대 정도 더 진보된 모델이거든요.
네, 아주 기특하고 훌륭한 날틀이죠. 얼마나 많은 도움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그것을 누군가에게 물려주기 위해 깨끗하게 손질하는 모습. 가만히 있기 어렵군요. 저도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아, 손님, 그 전선을 함부로 건드리시면... 아이고, 끊어졌네.
제, 아, 죄송합니다.
그 선은 통신 쪽과 연결된 중요한 선이라서요. 자동 복구 기능이 있기는 하지만 제법 까다로우니까 조심해주세요.
<laughs> 이거 참, 이런 정밀기계와는 친해지기가 어렵네요.
손님, 또 코피가 흐르고 있는데요?
아, 죄송합니다. 대체 왜지? 멀미 때문만은 아닌 것 같은데.
아무래도 관리 요원에게 상태를 좀 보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어서 가보세요, 손님. 심상치가 않은 것 같은데요.
네, 좀 그래야 할 것 같네요.
아, 파이, 일어났나요? 멀미는 좀 나아졌어요?
네, 멀미는 괜찮아진 것 같은데 몸이 좀 이상해서요.
뭐라고요? 아, 왜 진작 말하지 않았어요?
아, 아니요. <laughs> 그렇게 놀라실 것까지야. 그냥 코피가 좀 자주 나는 정도라서.
뭐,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전 여러분의 관리요원이라고요. 몸 상태가 좋지 않으면 제게 말했어야죠. 검진을 시작하겠어요. 여기 문진표를 드릴 테니 사실대로 작성해주세요.
걱정이 너무 지나치세요. 그냥 가볍게 코피가 난 정도였는걸요.
뇌동맥류, 종양, 혈액응고 장애, 위상력 변화에 의한 고혈압, 세균 공격으로 인한 면역기능 저하 등등 이 모든 것들이 클로저의 갑작스러운 코피와 연결지을 수 있는 증상들이에요. 받은 문진표는 하나도 빠짐없이 제대로 기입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항목이 참 많기도 하군요. 제리, 문진표 작성을 끝냈어요.
네, 고마워요. 제가 조금 강하게 말해서 많이 놀랐죠?
아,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대수롭지 않게 느꼈던 건강관리를 신경 써주셔서 고마웠는걸요.
물론이에요. 클로저는 직업 특성상 사소한 일에도 생명을 잃을 수 있는걸요.
제리, 나왔어.
아, 선배, 다녀오셨어요?
뭐야, 극심한 피로와 멀미 때문에 누워있다던 녀석이 벌써 멀쩡하게 돌아다니잖아.
그런 말은 그만둬요, 볼프. 파이의 상태는 지금 진짜 문제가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왜 나한테는 그렇게 안 해주는데?
잊은 건 아니겠죠? 당신이랑 막 만났을 때 계속해서 검진만 했었잖아요. 전부 거짓말이어서 내가 얼마나 당황했었는데.
흠, 그랬지. 그 핑계로 임무 몇 개를 미뤘는지 몰라.
그리고 파이, 정밀 진단을 좀 해봐야 할 것 같은데요. 우선 위상력 출력 측정부터 시작해볼게요. 이 장치를 부착하시고서 잠시 성 주변에 있는 차원종들과 싸워주세요. 도중에 또 코피가 흐르면 즉각 귀환해주시고요.
네, 별 이상이 없다면 좋겠네요.
김제리 요원님으로부터 말씀드렸습니다. 몸에 이상이 생기셨다고요?
네, 저는 별일 아닐 거라고 생각하지만 아무래도 코피가 이렇게 자주 났던 적은 없었던지라.
그간 전투 기록들을 요청하셔서 막 건네드린 참이었는데 제가 곁에 있으면서도 이 부분을 몰랐다니 정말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제리가 잘 봐주셨는걸요. 그렇게 놀라실 만큼 큰일은 아닐 겁니다. 코피 정도야 단련하면 낫는걸요.
안나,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뭐, 뭡니까, 선배?
진지한 건 좋아. 의욕이 있는 것도 나쁘진 않아. 하지만 정말로 쉬어야 할 때 쉬지 않는 녀석은 일찍 죽는 법이야.
선배, 죽는다니 과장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닌가요?
클로저의 과로사는 제법 자주 보고되는 편입니다. 정확히는 위상력 운용 문제로 인해 발생하는 사고사에 가깝겠네요. 위상력 상실증이라는 희귀병도 있기는 합니다만.
설마 그 케이스는 아닐 거야. 그거라면 제리가 가장 먼저 알아차렸겠지. 하지만 위상력과 관계된 증상일 확률은 높은 것 같군. 나 참, 애들 소개시켜주려고 했는데 이게 뭐야?
아, 학생들 말씀이신가요? 그 아이 또한 이곳에 왔다 들었습니다만.
전학생 말인가? 잠깐 인사하려고 했더니만 내 손을 깨물어버리더군.
그 아이는 여전하군요.
아무튼 네 몸이 괜찮다는 게 확정될 때까지 아이들한테 인사하는 건 미뤄둬야겠어.
아니요, 선배. 그래도 한번 만나보고 싶은데 안 될까요? 확신이 안 들어서요. 제가 정말 누군가를 가르칠 자격이 있는 사람인지.
뭐, 그러지. 지금 애들이 작전구역에 나가 있던가?
이 분대 아이들은 현재 작전구역으로 출동해 있는 상태입니다. 조금 기다리고 계시면 귀환할 것 같네요.
음, 인사하는 입장이니 맞이하러 가는 것이 도리겠군요. 저도 작전구역으로 향해야겠네요.
아니요, 요원님. 검진도 안 끝나셨는데 작전구역으로 가시다뇨. 김제리 요원님께서 결과를 말씀드릴 때까지 대기해주세요.
아, 아, 하지만...
오래 기다리셨죠, 파이? 검진 결과가 나왔어요.
제리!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떤가요? 별 이상은 없죠?
위상력 출력 측정 검사를 좀 더 세밀하게 봐야 할 것 같아요. 장치를 교환해 드릴 테니 평소와 같이 전투를 해주세요. 몸에 이상이 생긴다면 즉각 귀환해 주시는 건 잊지 마시고요.
아이들 마중 나가시는 길이니 큰 문제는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만 지나친 무리는 삼가주십시오.
네, 저도 쓰러져서 다른 분께 폐를 끼치긴 싫으니까요. 금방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